현대사회에서는 주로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결함 상품이 발생하고 대량 생산 때문에 상품의 결함이 생기고 이에 따라 소비자의 피해도 발생합니다. 여기까지 끊어놓으면 인과관계로 문장이 이어지고 있죠. 이런 경우 피해를 입은 소비자가 구제를 받기 위해서는 제조 과정에 제조사의 과실이 있었고 그 공장에서 물건 잘못 만들었어. 그 과실에 따른 결함으로 피해가 발생했음을 입증해야 하는데 그래서 우리 집에 불이 났어. 그것은 상당히 어렵다. 그렇지. 전자레인지 때문에 폭발해가지고 우리 집에 불이 났어요. 그럼 전자레인지 가지고 가서 내가 점검해가지고 여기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소비자가 쉽게 피해를 구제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조물 책임법을 제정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느낌이 올 거예요. 제일 중요한 단어는 누구예요? 제조물 책임법. 제조물 책임법의 목적은 뭐예요? 소비자가 쉽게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조물 책임법의 목적. 다음 단락 넘어갈게요. 제조물 책임법은 제조업자에게 고의나 과실이 없더라도 제조물의 결함으로 인해서 신체, 생명, 재산상 손해를 입은 사람에 대해 제조업자가 손해배상 책임을 지도록 하는 법률입니다. 제조업자가 책임을 져라. 언제라도 고의나 과실이 없더라도 소비자가 피해봤으면 니들이 책임을 져라. 이 법이 적용되는 제조물과 제조업자의 범위를 살펴보면, 그러면 우리 돈 주고 마트 가서 사는 모든 거 다 해당하나요? 공산품, 가공식품 등의 제조 또는 가공된 물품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가공돼야 돼, 가공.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의 모든 물품이 포함이 됩니다. 또한 중고품, 폐기물, 부품, 원재료도 적용 대상이 됩니다. 엄청 많네. 그러나 그러네요. 실제 중요한 얘기는 뒤에 있지. 미가공 농수축산물 등은 예를 들면 뭐예요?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 땅에서 막 캐온 고구마, 이런 애들은 원칙적으로 제조물의 범위에서 제외가 됩니다. 제외가 되니까 조금 다른 애들이죠. 얘네들은 제외가 됩니다. 농축산물 등 일 차 농산품까지 확대하면 농업인 등이 쉽게 소송의 대상이 될 뿐만이 아니라 연대 책임에 의해서 유통업자, 가공업자의 과실에 대해서도 불공정하게 책임을 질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온전히 제대로 된 고구마 가져갔었는데 운반업자가 창고에다가 잘못 보관해서 고구마 썩었을 수도 있잖아. 그거 생산자가 책임지면 안 되지.
그리고 손해배상의 책임 주체인 제조업자에는, 제조업자에는 누구를 포함합니까? 말 그대로 문자, 그 물건 만드는 사람, 부품 또는 완성품의 제조업자, 제조물 수입을 업으로 하는 자, 수입한 사람, 자신이 제조자 혹은 수입업자로 표시한 자가 포함이 됩니다. 제조업자를 알 수 없는 경우에는 공급업자도 제조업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의 범위가 많네. 이렇게. 그리고 나중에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으시면 돼요. 제조업자의 범위. 이렇게. 누가 제조업자. 세 번째 단락 볼게요. 제조물 책임은 제조물의 결함이 존재하는가의 여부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책임은 언제 집니까? 제조물의 결함이 존재하는가의 여부에 따라서 책임을 지게 되는 겁니다. 책임은 결함에서 나오는 거다. 결함의 유형에는 제조상의 결함, 설계상의 결함, 표시상의 결함이 있습니다. 이제 느낌 오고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각각의 결함이 뭔지 설명 무조건 해줘야 돼요. 첫 번째, 제조상의 결함은 제조업자가 제조 또는 가공물의 주의 의무를 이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원래 의도한 설계와 다르게 제조 또는 가공됨으로써 안전하게 되지 못한 경우, 밑줄 치려면 다 쳐야 되니까 동그라미만 체크할게요. 설계상의 결함은 제조업자가 소비자를 고려하여 합리적으로 설계했다면 피해나 위험을 줄이거나 피할 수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아서 안전하게 못된 경우. 표시상의 결함은 제조업자가 합리적인 설명, 지시, 경고 또는 그 밖의 표시를 했더라면 해당 제조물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피해나 위험을 줄이거나 피할 수 있었음에도 표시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요즘 책 산다고 막 서점 둘러다니고 있는데 막 알라딘 가면 엄청 예쁜 주전자 팔고 있거든. 거기에 막 따끈한 차 담겨져 있고 그래요. 근데 오, 너무 이쁘다 해가지고 하나 살까? 했는데 밑에 이렇게 내려가다가 보니까 이거 직접 끓이시면 안 돼요 라고 써 있어. 근데 그 말이 없었어. 이거 딱 봐도 주전자처럼 생겼지. 가스레인지 위에 물 넣고 올려서 끓이고 있는 게 이게 터져서 사람이 다쳤네? 그러면 책임져야 된다. 그게 표시상의 결함. 그런데 제조업 피해자가 제조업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원칙적으로 제조물의 결함이 있었다. 내가 손해가 발생했다.
제조 결함과 손해 발생이 인과관계가 있다를 입증해야 하는데 이게 쉽나? 쉽지 않죠. 하지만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입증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제조물 책임법이 있는 거라고 첫 번째 단락에서 얘기했죠. 그래서 제조물 책임법은 소비자가 제조물을 통상적인 방법으로 사용하다가 사고가 발생했다는 사실만 입증하면, 이거 주전자잖아요. 그래서 그냥 주전자처럼 썼어요. 이거 가지고 뭐 어디야 이천 도짜리 우리 가스버너에다가 끓인 거 아닙니다. 그런 것만 입증을 하면 제조물 자체의 결함이 있었고 그 결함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어머 추정하고 있다. 통상적인 방법으로 사용하다 사고가 발생했다는 사실만 입증하면 그래요, 당신 이야기가 맞습니다. 물건에 잘못이 있었네요. 라고 추정해준다고. 그러면 이것을 만든 제조업자는 또 가만히 있나? 아니죠. 아니요, 이거 진짜 우리 잘못이 아닌데요? 라고 대들어야지. 그래서 제조물의 결함으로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 제조업자는 어느 하나를 입증하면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 있는 조건. 첫째, 여기도 밑줄 다 그으면 안 돼서 그냥 저는 요런 말 나오면 첫째, 둘째, 요런 말, 셋째, 요런 애들만 그냥 체크를 해놔요. 나중에 찾으러 올 때 편하게 보려고. 제조업자가 해당 제조물을 공급하지 아니한 사실. 어, 이거 우리 가게에서 사신 거 아닌데요? 제조업자가 해당 제조물을 공급할 때의 과학기술 수준으로는 결함의 존재를 발견할 수 없었다라는 사실. 우리 당시 조건 엄청 까다롭게 해서 다 통과한 것만 만든 겁니다. 셋째, 제조업자가 해당 제조물을 공급할 당시에 법령이 정하는 기준을 준수함으로써 제조물의 결함이 발생한 사실. 여기 보세요. 이 당시에 이 정도만 견디면 된다라고 해서 딱 기준 맞췄습니다. 그 밖에 원재료 또는 부품 제조업자의 경우에는, 아, 여기에서는 누구? 제조업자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원재료 또는 부품 제조업자의 경우에는 해당 책임이 있는 사람들의 주체를 나눠서 설명하고 있네요. 해당 원재료 또는 부품을 사용한 제조물 제조업자의 설계 또는 제작에 관한 지시로 인한 결함이 발생했다라는 사실을 입증을 하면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됩니다. 어, 이거 우리가 만든 거, 만든 거 맞는데요. 저희는 하청업체고 쟤네가 설계도 준 대로 그대로 만든 겁니다. 설계도 여기 보세요. 물건 여기 보세요. 어때요? 똑같이 만들었죠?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러나 면책 사유에 해당되더라도 제조업자가 제조물의 결함을 알면서도 피해 예방을 하지 않은 경우, 주의를 기울였다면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결함을 발견하지 못한 경우에는 아, 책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 알면서 예방조치하지 않았을 때. 그 다음 조금만 신경 썼으면 알 수 있었을 결함에 발견하지 못했을 경우에 책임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 설계도대로 만든 거는 맞는데 어떻게, 야, 요 정도면은 너네 하루 이틀 물건 만드는 것도 아닌데 위험할 거라고 생각했었어야지. 이렇게 얘기해 준대. 제조물 책임법에 따른 제조업자의 배상 의무는 피해자의 생명, 신체, 재산상의 손해에 대한 것으로 한정이 되고, 어, 피해자의 생명, 신체, 재산상 손해. 결함이 있는 제조물 자체는 민법에 따라 유통업자나 판매업자에게 구제받아야 합니다. 누구한테 배상받아야 돼? 유통업자와 판매업자한테. 예컨대 결함이 있는 녹즙기로 인해 손을 다쳤다? 치료비는 배상업자에게 배상받고 불량품인 녹즙기는 판매자에게 환불을 받을 수가 있다. 한 큐가 아니라 요건 조금 귀찮을 수도 있겠네요. 괜찮나요? 네. 이십이, 삼, 사, 오, 육 다섯 문제 있는데요. 얘네는 시간 많이 들이지 않을 거예요. 딱 사 분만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십이 번부터 푸시면은 안 돼. 이십육 번 어휘 문제니까 제일 먼저 손대셔야지. 시작! 이십이 번 문제. 윗글을 읽고 해결할 수 있는 질문으로 적절한 것을 고른 것은, 이 문제는 말 그대로 뭐예요? 있냐 없냐죠? 일 번 기역. 제조물 책임법이 제정된 배경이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에 있을걸요? 첫 번째 단락에 뭐라고? 여기 밑줄 체크하시면 되겠지. 소비자가 시, 어, 소비자가 쉽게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기역 있죠. 그 다음 이십이 번에 이 번 제조물의 결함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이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정상 작동이 하나요? 그런 얘기는 없죠. 디귿. 제조물 책임법이 적용되는 제조물과 제조물 책임법이 적용이 되는 제조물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이야기한 것처럼 미가공 농축산물 등 원칙적으로 얘네들 제외한 바로 위에 줄 거의 모든 물품이 포함이 됩니다. 얘기 있고, 제조업자의 범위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도대체 누구를 제조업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 부분에 또 있네요. 제조업자에는 부품 완성 제품의 제조업자, 수입하는 사람, 수입업자로 표시한 자, 공급업자까지 포함한다면서 제조업자의 범위까지 포함이 되어 있죠. 디귿 있지. 리을. 제조물 책임법상 피해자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 기한, 물건 고장난 다음에 뭐 한 달 내, 두 달 내 그런 얘기 없죠. 그래서 이십이 번의 답은 이 번이라고 확인해 놓으시면 되겠고, 다음 이십삼 번 보러 갈게요. A는 안심 버튼이 있어 사용 중 넘어져도 뜨거운 물이 쏟아지지 않는다라는 광고를 보고 B사의 전기주전자를 C마트에서 사용을 했었, C마트에서 구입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B사가 제조업자고 C마트는요, 누구예요? 이것을 포함한 공급업자지. 그러나 물을 끓이던 도중 B사의 전기주전자가 넘어져 쏟아진 후에 생후 팔 개월 A의 딸의 양팔에 이, 삼 도 화상을 입었다. 와, 완전 사람 눈 돌아가는 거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 주전자의 개폐 버튼 부분이 잘못되어 결함이 발견되었습니다. 결함이 발견되었네. 다음, 나. D가 E사의 승용차 탈취제를 구입하여 사용설명서에 따라 에어컨 통풍구에 분사하던 중 승용차에 화재가 발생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제품 사용설명서에는 탈취제가 엘피가스를 포함하고 있어 화재를 발생할, 수, 발생할 위험이 있다라는 어머 문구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얘는 결함 중에 누구? 표시상의 결함이네요. 표시상 결함. 조사 결과 탈취제가 엘피가스의 화재의 원인임이 밝혀졌습니다. 보기 볼게요. 일 번 A가 B에게 책임을 물으려면 전기주전자를 이상하게 사용한 게 아니라 통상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괜찮죠? 난 정상적으로 쓰고 있었어. 네 번째 단락에 그 얘기 있고요. A는 B사로부터 전기 주전자에 대해 환불을 받을 수 있겠군. 주전자에 대해서 환불을 받습니다. 라는 이야기는 앞으로 살펴보면 어디에 있었을까? 어, 앞이 아니라 바로 위에 여기에 있었었죠. 맨 마지막. 손을 다쳤다. 치료비는 제조업자. 그 기계는 판매업자에게 환불받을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B, 주전자 B사가 아니라 판매업자한테 받아야 되겠죠. 환불은 판매업자.
그러니까 이거 갖다 파는 거 어디야? C마트에서 찾아와야 되겠네. 다음 삼 번. B는 제조상 결함을 지닌 제품을 만들었군. 그렇죠. 개폐 버튼이 잘못되어 있어. 그럼 또 밑에다가 제조 결함, 제조상 결함. 사 번. D는 승용차 화재로 인한 피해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쓰라고 하는 대로 썼으니까. 이사가 제조한 승용차 탈취제는 오, 우리 아까 알아서 썼던 거 표시상의 결함을 지녔겠군. 오 번도 맞는 얘기. 틀린 건 이 번. 이십사 번 보러 갈게요. 가와 나에 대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는 뭔데요? 제조물 책임법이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위에다가 쓸게요. 제조물 책임법. 나를 비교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리콜 제도래요. 소비자의 생명, 신체 및 재산상의 위해를 끼치거나 끼칠 우려가 있는 제품 결함이 발견된 경우에, 특히 자동차 같은 데들 많이 있죠. 이거 여름에 더운 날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달리면 이거 차에 불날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잖아. 제조업자 스스로 또는 정부의 강제명령에 의해 제품의 결함 내용을 소비자에게 알리고 제품 전체를 수겁하기, 수리 교환, 환급해주는 시정조치를 취함으로써 결함 제품으로 인한 확산, 위해, 피해의 확산을 방지하고 소비자를 보호하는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결함 제품에 의해 피해를 확산 방지해서 안전한 소비 사용을 할 수가 있도록 하고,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사고를 방지해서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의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부품 몇 개 고쳐주고 한 십억 드는 게 나아. 사람이 죽어가지고 막 한 이삼백억씩 물어주는 것보다는. 네. 그 다음 해서 틀린 거 찾기죠. 일 번. 가. 제조물 책임법은 사후에 일이 터지고 난 다음에 피해 구제에 중점을 두고 있다면, 그렇죠. 나는 결함에 의한 피해 확산 방지, 미리미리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괜찮지. 다음, 가는 결함 제품으로 인한 피해, 소비자의 피해 사실. 나는 결함 제품에 책임을 지는 제도입니다. 괜찮죠. 가와 달리 나는 요런 말 일단 무시해. 나는 제품의 결함이 발견이 되면 소비자에게 결함을 알립니다. 그런 얘기 있어요? 오, 여기에 있지 않았었나? 그 결함, 결함 내용을 소비자에게 알리고 이런 거 있었었지. 하지만 아까 믹서기에 손 다쳤으면 믹서기 사간 사람한테 메일이나 문자로 아, 이걸로 다친 사람이 있어요 라고 얘기해주나? 얘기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삼 번 괜찮지.
사 번. 나와 달리 역시 이런 말 무시해. 가는 소비자의 요청이 있어야만 이행이 됩니다. 그렇죠. 왜? 나는 소비자의 요청이 없었어도 어떻게? 지들이 스스로 또는 정부의 강제명령에 의해서 이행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 번도 괜찮은 얘기지. 오 번 보러 갈게요. 가와 나 모두 제조물의 결함으로 인한 소비자의 손해 발생을 필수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소비자의 손해 발생이 없었다면 가나 둘 다 하지 않거나 해도 의미가 없죠. 그래서 잠깐만. 소비자의 손해 발생, 아 죄송해요. 오 번이죠. 가는 손해가 발생했을 때 액션이고 나는 손해가 발생하기 이전인 거니까. 그러니까 나에는 해당하지가 않지. 그래서 답은 오 번. 다음 거 하나만 더 볼게요. A와 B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A는 뭔데요? 제조물, B는 제조업자. 제조물, B는 제조업자. A와 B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화장품 건전지와 달리 고등어는 그냥 잡아오면 되는 거니까 그런 애들은 제조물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맞는 얘기. 중고자동차 제조물에 포함이 돼요. 그렇죠. 중고물 들어갑니다. 수입하는 사람은 제조업자에 해당됩니다. 그렇죠. 삼 번. 복숭아 통조림은 A에 포함됩니다. 되죠. 왜? 가공품이니까. 이것을 제조한 자와 복숭아를 생산한 자? 아니요. 복숭아 생산한 사람은 여기에서 빠져야지. 같이 연대 책임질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틀린 건 삼 번. 자동차 부품의 결함으로 고장이 났다. 부품을 만든 자는 제조업자니까. 그렇죠. 손해배상에 책임이 있습니다. 오케이, 괜찮아. 전자제품의 결함이 발생했지만 제품을 공급했을 당시 기술 수준으로 발견할 수 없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던 거잖아요. 손해배상에 대한 면책, 책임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이십오 번의 답은 삼 번. 다음 이십육 번 확인하러 갈게요. 문맥상 의미가 기역과 가장 가까운 것은 기역 어디 있어요? 제조물의 결함을 알면서도, 그냥 위에다가 한번 써볼까? 결함을 알면서도. 결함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알다, 무엇을 알다. 이 문제는 당신이 알아서, 당신이 알아서 날씨가 추운 것을, 운전을 할 줄을, 공부만 알지, 공부를 알지. 그녀는 그의 사랑 고백을 농담으로 알고 지나쳤습니다. 결함을 알다라는 거는 뭐예요? 어, 몰랐는데 새로 얻게 된 인식, 새로 인식하게 됩니다. 몰랐었는데, 몰랐었는데 알았어. 정답은 이 번 정도가 확인이 하게 되겠죠. 됐을까? 잠시만요.